대동 이안기 ERP8D 구매 문에 010-2773-XXXX 판매 물품 대동 이안기 ERP8D 판매합니다. 판매 지역 경북에서 판매자, 김대호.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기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연식 2018년 사용시간 420 판매 가격 690만 원. 판매자 연락처 010-2773-3600. 대동 이안기 ERP8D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simparam.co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